안녕하세요. 비바시스터예요. 오늘은 십육 인치 사이즈의 일 박 이 일 캐리어 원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 십육 인치 사이즈라서 일 박 이 일이나 아니면 아이들 수련회 이런 거에도 좋고요. 이렇게 바퀴도 부드럽게 잘 돌아간답니다. 특히나 이 소프트 제품은 앞쪽에 주머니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뭐 여권이나 아니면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바로바로 넣었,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앞쪽에 지퍼 주머니가 있어서 이렇게 태블릿 피씨도 수납 가능하고요. 여기에 좀 작은 주머니가 있어서 뭐 여권이나 핸드폰 요 정도 수납 가능하고요. 그리고 여기 손잡이도 쿠션감이 있어서 손 잡았, 오래 들어도 불편하지가 않았어요. 그리고 여기도 바퀴도 부드럽게 잘 삼백육십 도 다 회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다리, 다이얼도 쓰리 다이얼이어서 이렇게 눌러서 열어주시면 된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로 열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밴드가 되어 있어서 물, 옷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쪽에는 메쉬 주머니가 있어서 뭐 자주 사용하는 핸드폰, 핸드폰이나 아니면 세면도구 같은 거 넣어주기에 편, 편리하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밴드, 이쪽에는 두꺼운 그 가디건이랑 그 다음에 바지 넣었고요. 두꺼운 겨울 바지 넣었고, 그 다음에 이쪽에는 그 터틀넥 두 개랑 그리고 바지 또 하나 넣었어요. 이 정도면 뭐 일 박 이 일 간단하게 출장 가실 때나 아니면 뭐 수-, 아이들 수련회 가기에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미니 케이, 미니 사이즈의 캐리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사이즈 십육 인치 사이즈여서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십육 인치 사이즈 추천드렸어요.